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평동, 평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광주광역시 도시철도공사 인재개발원이나 평동산업단지 방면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라며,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광주도시철도 1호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ation is Pyeongdong. Pyeongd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The last station. Please check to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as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이번 역은 종착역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모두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옥동기지로 가시는 직원께서는 제일 앞 차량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